안녕하세요. 하락장이 무려 1년 넘게 진행이 되면서 많은 분들의 계좌는 이미 박살이 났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V자 반등. 이 부분을 굉장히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준의 거듭되는 금리 인상 덕분에 은행주들은 이미 박살이 나지 않았습니까? 은행주들은 현재 철저하게 현금이 딸리는 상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준이 미국 경제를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많은 분들께서도 이미 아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이 도저히 끝날 기미가 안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 중고차 판매는 점차 줄어들고 있으면서 작년에 그토록 높았던 중고차 가격은 이제는 하락의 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팩트가 있다라면 여전히 전기차 시장 점유율 1등은 테슬라이고요. 2등은 중국의 비야디가 바짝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테슬라의 어마무시한 시가총액을 유지를 하는 것은 현재 지구에서 가장 전기차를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계속되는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매출 성장률이 꺾이지 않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을 64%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36%에서 포드, 제너럴 모터스, 리비안, 루시드 다양한 기업들이 현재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를 필두로 가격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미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들은 버틸 수가 있지만 사실 돈을 벌지 못하는 기업들한테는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계속해서 손실이 나고 있는데 가격도 떨어뜨리면 더욱더 손실이 커질 것이고 결국 현금이 없는 기업들은 도저히 못 버티지 않을까. 올해까지만 버티더라도 정말로 용한 것인데 내년에 과연 얼마나 많은 전기차 스타트업들이 파산이 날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가격이나 그야말로 치킨 게임에 들어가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살아남는 기업은 엄청난 이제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유지를 할 것인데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몇몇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은 이미 정해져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최근에 전기차 기업들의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죠. 이 주가 상승이 나오려면 결국 어떠한 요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십니까? 그 요인은 굉장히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딜리버리입니다. 딜리버리 대수가 생산 guidance 시장 예상치를 초과만 한다라면 주가 상승은 그야말로 충분히 엄청나게 올라갈 수가 있을 것이고요. 결국 이 부분에서 청신호가 나와야지 많은 기관들의 목표 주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집중하는 것은 테슬라 1분기 인도 대수 과연 몇 대일까? 시장 예상치를 넘길 수가 있을까? 결국 이 delivery 대수가 많은 기업들이 주가는 매크로와 상관없이 강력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올해의 생산 guidance를 계속해서 초과를 시키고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다라면 이번 연도 300달러를 충분히 넘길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당연하게도 매출 상승률이 꺾이지가 않으니까 주가 상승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는 역시나 세단이 아니고 픽업 트럭, SUV 라인입니다. 현재 검색되고 있는 양을 보시면 역시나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에 대한 기대치가 높고 벤츠의 EQS가 아닙니다. EQS SUV, 그 다음에 루시드의 그래비티도 보이고 기아의 EV9도 보이는데 역시나 지금 시장에서는 SUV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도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FSD, 소프트웨어 부분, 에너지 부분, 다양한 부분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정표는 역시나 사이버 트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사이버 트럭이 미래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만큼 픽업 트럭의 성공 여부가 앞으로 테슬라의 물량을 얼마만큼 늘려나갈 수 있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셨다라면 당연하게도 전기차 스타트업들에게 현재 주가 상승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delivery 대수, 시장 예상치 초과, 생산 guidance 초과인 것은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리서치 기관에서 1분기 때 판매량을 조사를 했는데요. 리비안은 8145대, 루시드는 1344대 delivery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미국 시장 예상치이기 때문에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시장, 유럽 시장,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 시장과 유럽 시장에서 delivery 대수가 추가가 되겠지만 현재 리비안과 루시드가 집중돼서 판매가 되고 있는 지역이 미국이기 때문에 여기 이 숫자에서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물론 작년 1분기 대비해서는 리비안은 500% 상승, 루시드는 200% 상승이라는 엄청난 성장률은 보여주고 있지만 작년이랑 비교를 한다면 굉장히 실망스러운 수치입니다. 작년 4분기 때 루시드는 1900대 delivery가 나왔는데요. 지금 미국 시장 delivery 대수가 1300대라면 여기서 유럽이랑 사우디 이런 거 더해진다라면 그렇게 큰 매출 성장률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이죠. 지금 리비안도 작년 4분기 때 8,000대 가량이 delivery가 되었고 지금 시장에서 예측하는 delivery 대수가 8,100대, 여기가 이제 미국 시장이니까 캐나다랑 유럽이랑 합치면 그래도 리비안은 성장률 어쨌든 플러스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현재 전기차 기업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전기차 스타트업 기업들 다 주가 바닥 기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주가 상승 나오려면 delivery 대수 이거 초과 말고는 현재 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산 guidance를 박살을 내야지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루시드는 delivery 부분에서 굉장히 좋지 않은 숫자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인기가 많은 종목입니다. 어떠한 이슈가 터졌을 때 여전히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루시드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역시나 루시드 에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전기차를 내놓았기 때문에 결국 이 기술력에 대한 valuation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루시드 주주분들이 아무래도 가장 기대를 하는 것은 루시드 에어보다는 저가형 전기차, 조금 더 작은 크기의 중형차를 현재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결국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성공을 할 것인가, 그 성공을 바라면서 현재 강력하게 버티고 있는 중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루시드가 저가형까지 도달을 할 수 있을까? 결국 여기서 해답이 나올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든든한 백은 누가 뭐라고 해도 쇼미더머니를 보여주고 있는 루시드의 최대 오너 빈 살마니 형일 텐데요. 최근에 시진핑과 굉장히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중국 공장, 중국 진출 이 부분에 조금 더 스피드감을 루시드의 경영진은 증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루시드 에어라는 정말로 걸작품을 만들어냈지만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루시드 에어를. 사실 전기차 매니아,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 외에 루시드 거의 아마 못 들어봤을 것입니다. 결국 이거 브랜드 인지도부터 시작해서 루시드 에어를 많이 알리는 것이 현재 최우선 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루시드의 CEO 피터 형에게 그렇게 여유롭게 많은 시간이 남은 것은 아닙니다. 현금은 점점 떨어져 가고 결국 이 현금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루시드 에어를 많이 delivery를 시키고 그래비티 최종판을 내놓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비티까지만 도달하더라도 정말로 좋은 모습이 나올 텐데 지금 과연 그래비티까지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을지, 그래비티 여기서 한 번 더 delay가 나온다라면 정말로 큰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루시드 리콜이 떴습니다. 빨리 OTA를 통해서 이 리콜 부분 해결을 하고 fix를 시켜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2단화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왜냐? 그야말로 최저점을 계속해서 뚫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아마존뿐만 아니라 리비안의 CEO부터 초창기 주주 여러분들까지 많은 돈이 삭제가 되고 있죠. 과연 언제까지 주가가 떨어지기만 할 것인지. 그렇다면 리비안의 주가는 왜 이렇게 힘을 못 쓸까요? 왜 이렇게 저점을 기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보자면요. 역시나 작년에 손실 금액이 8조 엄청나게 많은 돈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점점 올라가는 것이 아닐까라고 보는데요. 그야말로 리비안은 생산 지옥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생산 지옥에서 얼마나 빨리 벗어날 수가 있을지, 생산 천국으로 언제쯤이면 도달을 할 수가 있을지가 리비안 주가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아니겠습니까? 사실 모건스탠리의 애덤 조나스 하면 전기차 스타트업들을 굉장히 비판합니다. 테슬라 제외하고 전기차 스타트업들 투자를 하지 마라. 그런 말로 유명한 모건스탠리가 유일하게 미는 전기차 스타트업이 리비안입니다. 현재 리비안은 그야말로 엄청나게도 공격적인 성장률을 보여주면서 피는 계속 토하고 있습니다. 돈이 엄청나게 깨지고 있는데요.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8조가량의 돈이 깨지지 않을까, 엄청난 돈이 삭제가 되지 않을까. 2015년도 테슬라와 비교를 하더라도 마진율이 엄청나게 깨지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세 개의 모델을 동시에 출시를 하면서 수직 통합 시스템을 구축을 하면서 테슬라보다 더 빠르게 단축을 시키면서 성장을 시키겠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돈이 어마무지하게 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에서는 여전히 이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가 너무 큰 것이 아닌가, 부담이 너무 큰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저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덤 조나스는 테슬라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미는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완성이 됐을 때 그 포텐셜이 가장 높은 기업이 리비안이라고 판단을 하는 것인데요. 과연 리비안이 이 공격적인 성장률에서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 버티어내서 결국 흑자 전환으로 누구보다도 빠르게 도달을 할 것인지 결국 RJ 스카린지 형의 능력에 달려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EDV 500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delivery van 가격을 떨어뜨리고 작은 모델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크기를 줄여 나가면서 볼륨을 늘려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빠르게 넘어가지를 못하는데요. 리비안은 엄청난 돈을 들여서 굉장히 지금 빠르게 delivery van도 저가형으로 떨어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래서 모든 것들이 돈싸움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리비안의 R1T와 R1S 판매량도 중요하겠지만 과연 이 delivery van 부분에서 또 다른 매출, 또 다른 계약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전기차 시장 자체가 세단이 대세가 아니기 때문에 리비안은 세단은 아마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OTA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이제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충전소, 리비안 차지 포인트, Electrify, 이제 EVgo, 테슬라 여러 가지 기업들이랑 연동이 완벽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전기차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전기차에서 전기차로 넘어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 내연기관차 고객이 전기차로 넘어올 때 비로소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지 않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리비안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결국 이 전기차에 대한 반응이 좋아야지 생산 속도를 높여도 계속해서 딜리버리를 발생을 시키면서 매출이 꺾이지가 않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생산을 많이 하더라도 결국 안 팔리면 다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가 미국에서 2023년 최고의 고급 승용차, 고급 세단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거 맞는 것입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야겠죠. 어쨌든 최근에 가장 핫한 키워드는 AI입니다. 애플도 계속해서 AI 기업들을 현재 인수를 하고 있고요. 진정으로 AI 시대가 온다라면 전기차 부분에서도 소프트웨어에서 더 많은 매출이 발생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요약해 드리자면 현재 전기차 기업들의 주가는 굉장히 재미가 없다. 그렇지만 큰 주가 상승이 나오려면 다른 거 무엇보다도 딜리버리 대수 이거 초과만 나온다라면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과연 테슬라는 계속해서 생산 guidance 초과되는 모습을 보여줄지, 루시드와 리비안은 딜리버리 대수 부분에서 어떠한 수치를 보여줄지, 결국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수치가 아닐까라고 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